서혜진 미스트롯 2의 김다현과 젊은 참가자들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일이 너무 멀어지면 기꺼이 변할 것입니다. 불가능한 것은 없다. TV조선 예능. 미스트롯 2가 왜 그렇게 많은 비판을 받는가? 요즘 TV조선 프로덕션의 서혜진 감독 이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다. 요즘 퀄리티 심사위원 부족에 대한 팬불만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때 TV조선을 연예계 정상에 올린 서혜진이 지금까지 발표한 적이 없는 것들을 공유한다. 그녀는 최고 청중의 판단이 아니다라고 말했다. 하지만 팬들의 자신감은 줄어들고 있다. 가장 부담스러울 때 시청자들이 원하는 것은 김다현과 다른 소규모 참가자들에 대한 너무 냉정한 판단이 아닌 다른 것입니다. 고 말했다. 미스트롯 오디션을 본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대 음악 산업에서 보기 드문 재능이기 때문에 약속의 땅에서 왔습니다. 아이돌 그룹을 준비하거나 데뷔할 때 가수로 변신했지만 실력을 키우고 여러 곳에서 이벤트에 갈 능력이 없어 무대에 설 수 없는 분들이 많다. 이름 없는 지역 그들은 모두 미스트롯 2를 가장 많이 믿고 있습니다. 그들은 삶에서 빛으로 나올 수 있는 가장 큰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노력할 의지가 부족한 심사위원들의 냉담한 발언으로 고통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배심원을 강요할 권한이 없기 때문에 예측할 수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팬분들이 방송을 보면서 가장 편하게 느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수정하겠습니다. 서혜진은 저희는 일부 판사 자리를 교체할 생각. 필요한 경우 수행해야 합니다. 너무 멀어지면 시청자들에게 자신감을 주기 위해 변할 것입니다. 이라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서혜진 감독은 미스트롯 2에 참여해주신 모든 참가자들의 팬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특히 김다현과 젊은 참가자들에게 사과드립니다.